안녕하세요. 즐거운 임쌤입니다. 오늘은 오르다 창의 B에 있는 숫자 십 만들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숫자 십 만들기는 가로나 세로 또는 대각선 방향으로 연속된 네 장의 카드의 합이 십이 되도록 하는 게임으로 덧셈 연산 능력과 수리적 사고력이 향상됩니다. 제가 게임을 미리 세팅을 해 놓았습니다. 게임판 안에는 여러 가지 숫자 칩과 사 곱하기 사의 게임판이 들어있습니다. 숫자 칩은 어떤 것이 들어있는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리고 오르다 카드, 조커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조커 카드는 두 장이 들어있으며 조커 카드가 나왔을 경우에는 일부터 칠까지 숫자 중에 마음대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게임은 각자 세 장의 카드를 오픈해 놓고 상대방의 카드를 관찰해서 활동하는 오픈카드 게임입니다. 가로나 세로나 대각선 방향으로 숫자 칩을 내려놓아서 마지막 네 번째 자리에 숫자 십을 만드는 게임자가 오르다를 외치며 카드 네 장을 획득하며, 게임의 종료는 더미에 있는 카드를 모두 사용했거나 더 이상 십을 만들지 못할 때 게임이 끝이 납니다. 자, 그러면 게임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오른쪽 게임자부터 내려놓고 더미에서 한 장을 가져가고, 왼쪽에 있는 게임자는 그 다음 사람은 전 사람이 내려놓았던 세로줄이나 가로줄에 상관없이 내가 내려놓고 싶은 위치에 카드를 내려놓으면 됩니다. 이때 삼 더하기 삼은 육으로 사를 내려놓으면 이미 십이 되어버리는데, 세 번째 자리까지는 십이 되거나 십이 넘어가는 숫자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숫자를 만들어 갈 것 같으면 전략적으로 방어하느라고 내려놓는 방법도 있습니다. 더미에서 한 장을 가지고 오고 상대방의 카드를 계속 관찰해 봅니다.
자, 오른쪽 게임자가 십을 만들 수 있겠네요. 가로줄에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일 더하기 삼은 십. 자, 그래서 오르다 카드를 획득했습니다. 자, 그러면 왼쪽 게임자 차례. 왼쪽 게임자가 가로줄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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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을 내려놓아서 만들 수 있는데, 이때 칠을 먼저 내려놓으면 상대방이 일을 내려놓아서 카드를 획득하게 되겠죠. 그래서 일을 먼저 내려놓으면 상대방의 칠이 없기 때문에 다음 내 차례에 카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내려놓았던 일 먼저 내려놓았기 때문에 오르다. 그래서 네 장의 카드를 획득합니다. 그러면 또 있네요. 사, 일, 일, 사. 이런 식으로 카드를 획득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더미에 있는 카드를 모두 사용하거나 더 이상 십을 만들지 못할 경우에 게임이 종료가 되는데, 전략적으로 가장 좋은 위치는 교차점에 있는 카드를 가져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 나에게 조커 카드가 있을 때, 조커 카드가 있을 경우에 가로줄에는 사로 사용하고 대각선 줄에는 일로 사용해서 카드 일곱 장을 모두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자, 더 이상 십을 만들지 못하는 경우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나에게 있는 카드로 십을 만들지 못하는 경우는 중간에 이렇게 큰 수들이 들어가 있거나 자, 지금 세로줄의 네 번째 자리에 십을 만들 수 있는 카드가 없고 마찬가지로 없고, 그리고 대각선, 그리고 자, 이쪽에도 놓을 수가 있겠네요. 대각선, 자, 가로줄의 네 번째, 이런 식으로 너무 큰 숫자들이 있거나 아니면 각 게임자가 가지고 있는 카드로 십을 만들 수 있는 경우가 없을 경우에 내 차례에 십을 만들지 못할 경우에는 패스를 하고, 그 다음 게임자도 만들지 못할 경우에는 패스를 하고, 모든 게임자가 패스가 되었을 경우에는 더미가 남아있더라도 게임이 종료가 됩니다. 그리고 내가 획득한 카드가 가장 많은 게임자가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감사합니다.